2부에서도 1부에서처럼 열린 마음으로 좀 즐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여기는 안 한 자리가 비었네. 혹시 뒷자리에 계신 분들 중에 이게 맨 앞자리 앉고 싶은 분 계세요? 다 아무나 할 수는 없으니까 특별한 날이거나 뭐. 아, 저기 네, 여자분들 생일이에요? 오늘 생일이에요? 오늘은 아니고 나도 생일이 있어요. 지금 말 같지 않은 소리 하고 있어요. 네, 우리 저 빨간색 옷 입은. 에? 엄마? 엄마 생겼다고요? 엄마 생신이세요? 엄마랑 왔어요? 그건 아니라고요? 뭐 씨발 효도하러 가세요. 뭐 여기 앞에 왜 오라 그래요? 그럼 아무도 안 되는 걸로 알겠습니다. 돈을 열심히 벌지. 예, 무슨 날인데요? 생일 진짜 오늘 생일이에요? 오늘 생일이에요? 신분증 보여줄 수 있어요? 빨년들 이거. 씨. 에? 아, 어제 생일이에요? 아, 오늘인 줄 알았어요. 그 정도로 멍청한 사람 앞에서 볼 자격이 없어요. 미안합니다. 우리 군인 앞에서 볼래요? 괜찮아요? 새끼가 다들 오고 싶어서 지금 난리 났는데 임마. 아, 앞에서 안 봐도 괜찮겠어요? 군인 커플 괜찮아요? 아니, 안 놀릴게. 넌 진짜 안 놀릴게. 아니, 나 고생하니까. 와. 여기 앞에 또 두 자리 있는데 또 혹시 네, 뭐 손 드신 분. 아, 제 친구가 어제 연애를 처음 시작했다고요? 찐따 새끼 얼굴 한번 볼까요? <laughs> 재밌겠는데요? 몇 살인데 처음 시작했어요? 28이요? <laughs> 잠깐만, 얼굴 한번 보자. 재밌는 거 나오려나? 그냥 앞으로 오실래요? 그럼 두 분? 친구, 네, 앞쪽 이쪽으로 오세요. 그러면. 무서운 형도 계셨네요, 형님. 형님 건달이세요? 아니시죠? 형님 누구랑 오신 거예요, 세 분? 아, 딸이랑 부모님? 어머, 좆대 버렸네요, 거지방도. 볼만해요? 안 불편하세요? 막 아까 유산한 얘기하고 막 괜찮으세요? 누가 오자고 하신 거예요, 그러면? 아, 따님이 다음부터는 정신 차리고 친구들이랑 오세요, 알았죠? 누가 28살인데 처음 연애한 거예요? 아, 진짜요? 모태솔로였어요, 그 전까지? 왜요? 왜? 이쁘게 생기셨는데?
약간 무서웠어요.
야, 무서웠다고요? 남자가?
연애가 조금.
연애가 무서웠다고요? 네 사상이 더 무섭다, 이 녀석아.